그리고 산재 줄이는 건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?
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말씀드린 바와 같이, 예.
국토부 장관이 같이 다니고 있어요? 저번에 같이 다닌다고 했는데 어디
아, 국토부 장관님 오늘 안 계시는데 국토부 장관님하고는 건설 현장 하도급 같이 공동으로 가기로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.
아, 예정은 했고 아직은 진, 진행은 안 했군요.
네, 밥은 사드렸습니다. 네, 먼저.
<laughs> 근데 실제로 좀 줄여 주는 기미가 보여요.
네.
어때요?
지금 잘 줄지 않고 있는데 잘 줄지 않다는 것은 새로운,
저는 추락 방지 시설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 진짜 이해가 안 되던데 그거 엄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예, 그래서 저희들이 어제 기관장 회의를 소집해가지고 연말까지 추락 방지에 역점하자고 당부했습니다.
네.
그 중에서도 지금 가을철 우리 농림부 장관님하고도 협, 좀 협조 말씀드려야 되는데 가을철 농가에서 농가 지붕 개량, 축사 개량하다가 추락 사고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벌목 사업하다가도 또 사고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산재가 국가적 의제로 올라오다 보니까 숨어있던 산재가 음. 나타나는 기저효과가 좀 발생되고 있습니다. 단시간에 숫자가 줄어들지 않고 있어서 저도 송구한데 일단 올 연말까지 노동부에서는 추락사고에 대해서 집중해서 한번 줄여보자 하는데요.
물론 그렇겠죠.
어, 예를 들어서 좀 말씀드릴 것은 추락사고가 말이 그냥 추락사고지 너무나 다양합니다. 대공, 대규모 사업장에서 갱폼이 떨어져 가지고 추락하는 경우도
아니, 그러니까 저도 지금 그 추락 사고는 유형별로 지금 제가 일일이 보고를 받기 때문에 아, 요거는 왜 떨어졌지?
유형이 상당히 다양합니다. 네네, 맞습니다. 네네.
이거는 왜 끼었지?
네.
이거는 왜 부딪혔지? 막 이런 걸 내가 이렇게 다 보고 있는데
네네.
충분히 예측되는 뻔한 추락 사고가 반복된다고 지금도.
그렇습니다.
아, 요건 요거만 있으면 안, 예, 통상적인 안전 조치만 했으면 안 떨어졌는데 예를 들면 안전대 미착용 그게 제일 문제더라고 보니까 높은 떨어지고. 물론 그게 통째로 그냥 무너지는 경우는 대책이 없긴 한데 그 본인만 똑 떨어지는 거는 안전대를 안전바를 사실 걸기만 했어도 안, 안 죽었을 거 아니에요.
시오, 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예, 시월 일일부터는 사고가 안 나더라도 예방조치를 안 한 것만으로도 바로 의규 처리.
근데 그런 사고 있다고 계속 지금도. 그 법무부 장관도 아 이렇게 정말 이건 미필적 고의의 살인에 가깝잖아요. 그 뻔한 거는 좀, 그, 저, 엄벌을 좀 해요.
근데 이게 특사경 근로감독관에 이제 전속 사건이 있고요.
아니, 그러니까 청구를, 청구하면 그 지금도 지휘할 수 있잖아요.
지금 전담검사
지휘도 하고.
검사들이 다 지정돼 갖고 각 지청마다 지금 같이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검경 수사권 조정하게 되면은 사경에 대해서 많이 지휘를 안 한다니까 좀 그 저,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해도 좀 하라고 저희들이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그건 나중에 일이고 지금은 아니잖아요. 아니, 그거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, 그거는 아직도 일 년 후의 일이고, 지금은 권한이 있으면 권한을 최대로,
네네. 아니 지금 일차적으로 경찰하고 지금 전담검사에 다 들어가서 같이 재해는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다. 예외 없이.
아, 딱 봐서 명백하다, 이게.
정말 조금만 조심했으면 안 죽을 사건인데 벌어지는 게 지금도 계속 되잖아요.
네, 연말까지 예,
그 말이 안 되지 않냐 이 말이 내 말은. 이게 명색이 지금 무슨 경제 십 대 강국이라는 둥 무슨 문화강국 그런 소리 하면서 어떻게 그 아주 사소한 안전조치를 안 해서 사람이 떨어져 죽는 게 반복되냐 말이에요. 그것도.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툭 하면 떨어져, 떨어져 죽어.
네, 연말까지 최선을 다해서 추락사고 어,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그건 진짜 기본 마인드에 관한 거예요. 그거 하면 회사 망한다 이렇게 생각해야죠. 남의, 남의 인생을 통째로 다 망가뜨리고 그걸로 돈 벌어먹고 하겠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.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화를 바꿔야 된다고요. 그래서 이거 하면 패가망신한다 이런 생각 들게 해줘야 된다니까요. 그래서 법무부도 저 경찰도 예. 노동부도 이거 너무 당연한 거를 이거를 계속 재발하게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? 지금 이제 지금 몇 달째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데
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
그냥 그 저기 저 벌을 줘요. 예측된데도 안 하면 빨리 그것도
저희 뭐 어쨌든 수사 아니 수사 제대로 해갖고 저희들이 뭐 기소 신속하게 하고 뭐 기소에 중형 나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아 법원에 뭐 공식 요청을 하든지요.
그러니까 그 점에서 뭐 소리 없게 하겠습니다.
저도 이게 뭐 웬만하면 인신구속 어, 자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긴 한데 그렇게 뻔하게 돈 벌겠다고 충분히 예측되는 일에 뭐 위험 방치해가지고 노동자들 일하다 떨어져 죽게 하고 이거는 엄, 엄히 신속하게 처벌을 해야죠.
네, 그렇습니다.
어쨌든 좀 더 신경 써주세요.
네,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
그, 그 사람들도 회사 회장만큼 중요, 소중한 똑같은 인간 아닙니까?
예, 사람 목숨 귀한 줄 알도록 또 한번 주지하겠습니다.
네. 그러십시오. 아이고, 힘들더라도 좀, 저 예방 차원에서 필요하면 저 근로감독관 숫자 더 늘려요.
예, 지금 현재 인사혁신처에서 잘 협조해 주셔야죠. 수시 채용 또 네. 내년 할 것도 오백 명 바로 채용 공고 나갔습니다.
예, 위험, 위험 작업장은 예측된 작업장은 사고 안 나더라도 그냥 불시에 가가지고 다 처벌하라니까요. 그거 안 하고 하는 안전대 저기 착용 안 하고 일 시키고 있는 작업장 발견하면 엄벌하라니까요.
알겠습니다.
아니면 정말 인원수 계속 늘려가 전 사업장을 다 지키시든지.
네, 그래서 그 경기도형 안전 일터 지킴이를 전국으로 확산하기 위해서 양대 노총에도 협조 요청을 네. 했고요. 그래가지고 아까 말했던 오억 미만 사업장 우리 손이 안 닿는 거 거기서는 계속 패트롤 돌리면서 지도하고 계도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러세요. 그래서 관념을 바꿔야 됩니다.
네,
이게 사람을 위험에 방치시켜서 일 시키면 안 된다.
네, 제가 네.
이거 내가 감옥 가는 일이다. 회사 망하는 일이다. 이렇게 생각하게 해야 된다니까요.
네. 그래서 제 명함 뒤쪽에도 영어로 되어 있는 거 바꾸고 떨어지면 죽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명함을 실제로 제가 제가 한 게 아니고 우리 감독관이 명함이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
<laughs> 떨어지면 그랬어요?
떨어지면 죽습니다.
떨어지면 떨어지면 죽는데 떨어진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떨어지게 방치한 사람도 죽는다고요.
예. 네. 아, 그까지 같이 쓴 거는 좀 <laughs> 네. 제가 제가 그렇게 진짜 명함 바꾸기로 했습니다.
아니, 웃, 예, 예, 웃을 일이 아니야 이게.
뒤에. 네. 아니 진짜로.
예?
그거 진짜 우리 감독관이 실제로 너무 너무 그게 추락사가 안 줄어드니까 명함을 줄 때 우리 특공대장인데 뭐 명함 뒤에다가 추락사 방지해가지고 떨어지면 죽습니다 이래가지고 갈 때마다 이거를 자기 홍보물처럼.
잘했네요. 음, 뜨거운 예. 예.
그래서 저도 장관 명함도 그렇게 바꾸기로.
그럼 끝에다가 뒤에다가 가로 열고 너도 이렇게 써놓으세요.